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읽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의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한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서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어, 깜짝 놀랐네. <laughs> 옆에서 규리가 튀어나와서. 네. 네. 우리 양옆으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할 때 아멘이라고 응답하는 여러분들에게 축복이 임할 것을 믿습니다. 네. 오늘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이란 제목으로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할까 합니다. 어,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각자 속한 환경과 상황에 맞물려서 무엇인가 집중하게 되고 결정하게 되죠. 무엇에 우리 마음이 집중되어 있는가에 따라서 우리 하루가 달라지고 우리 인생이 달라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가다가 이 한날부터 못 걷는 사람을 고치는 그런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이 치유 사건을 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알려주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나눌 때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무엇에 집중해야 되는지, 무엇에 주목해야 되는 것인지 우리 한번 생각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에 집중하고 있는 것일까? 이 땅에 사는 우리는 이 땅의 문제에만 집중하고 있는, 이 땅의 문제에만 바라보고 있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란 성전문에 두른 자라. 자, 성경이 이 사람에 대해서 말하기를 나면서 걷지 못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이 고통은 단순히 병든 상태가 아니라 평생을 가져온 문제, 평생 자신이 가지고 있는 삶이 문제, 이 삶 전체가 제한된 상태였다라는 것이죠. 무력한 삶이었고 스스로 일어설 수 없는 삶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한 번도 자기 발로 걸어본 적이 없기 때문이죠. 그의 존재는 늘 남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날마다 어디에 두었다라고 기록합니까? 예, 성전 문 앞에 두었다라고 기록을 해요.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삶을 주도하지 않고 타인에 대한 선택과 타인의 배려에 때문에 그 배려에 의존해서 살아가는 삶이었다라는 것이죠. 육체적으로는 걷지 못했고 사회적으로는 무시당했고 종교적으로는 성전 안으로 들어갈 수 없는 존재가 오늘 앉은뱅이였다라는 것이죠. 이 앉은뱅이가 항상 거했던 삶의 위치는 바로 성전 곁 문, 그 앞에 있었다라고 합니다. 삶이 항상 성전 곁에 있었지만 하나님과 전혀 관계치 못한 삶을 가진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미문, 이 성전은 당시에 아름다운 문이었고 예루살렘 성전 가운데 화려하고 주목받는 장소였어요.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하면 이 문을 지나갈 때마다 사람들이 탄성이 계속 이어졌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만큼 화려하고 많은 사람들이 드러나니는 명소였어요. 그런데 이 앉은뱅이는 그 문을 지나서 그 성전 안으로 들어간 경험이 전혀 없었습니다. 거룩함의 상징 앞에서 오히려 자신의 부정함으로 인해서, 자신의 이 연약함으로 인해서 자신의 인생을 더욱더 불쌍하다라고 스스로 자격 없다라고 통감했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전혀 받지 못한 사람, 많은 사람들의 긍휼함과 많은 사람들의 불쌍함으로 인해서 사람들의 시선을 많이 받을 수 있을지 모른지언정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날 수 없었던 앉은뱅이였어요. 이것은 오늘날 사실 그리스도인 수많은 사람들과 비슷합니다.
교회에 머물거나 주변에 머물고 있지만 정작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사람과 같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나의 모습이나 혹은 나의 가족의 모습이 아닌가요? 육신은, 몸은 교회 근교에 있거나 교회에 있는데 하나님과 전혀 관계치 못하는 사람. 그것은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이야기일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이 미문에 앉아 구걸하는 이는 물질을 기대했지만 마음은 공허한 상태였을 겁니다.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해서 그 자리에 앉아 있었기 때문이죠. 매일 원했던 거는 돈, 물질, 동전이었어요. 그런데 그의 근본적인 문제는 이 물질이 아니라 존재의 회복, 삶의 회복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을 불쌍히 여겨서 동전을 던져줄 수 있지만 그를 일으킬 수 없었어요. 오늘 우리도 사실 이 사람과 같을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정상적으로 보일지 모르지만 마음 깊은 곳에는 늘 무기력하고 눌려있고 변화 없는 삶, 구걸하듯 살아가는 사람들. 예배당 문 앞까지는 오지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하고 신앙생활은 반복되는데 영혼은 여전히 구걸하는 메마른 사람들. 문제는 돈이 아니라 환경이 아니라 예수님을 모르는 데서 오는 무력함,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무력한 공허함이 진짜 문제라는 것이죠. 내가 지금 이 자리, 예배 자리에 있음에도 공허함이 있다라고 한다면 나도 미문에 앉은 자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에 주목해야 되는 것이냐? 우리의 공허함을 깨달았다면 우리가 무엇에 집중해야 되는 것이냐? 바로 예수의 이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목해야 될 이름, 첫째 바로 예수의 이름이 권능이 있다라는 겁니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고 바라보고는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할렐루야. 예, 사 절에 보시면 우리를 보라라고 기록을 합니다. 이것은 결국 사람을 통해서 시작되는 하나님의 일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는 우리를 보라라고 말했습니다. 시선의 요청이 아니에요. 사람의 시선이 물질로부터 하나님께로 바뀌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낸 사람으로 너희가 집중하라는 겁니다.
앉은뱅이는 돈을 구하려 했지만 하나님은 그를 고치시고 일으키는 은혜로서 이끌기 위해서 베드로를 사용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일하시고 믿음의 통로로서 여러분들의 능력을 흘려보내길 원하십니다. 여러분, 세상의 한탄과 한숨 그리고 절망을 고백하는 이들에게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우리를 보게 해야 됩니다. 우리를 보고 희망을 찾고, 우리를 보고 꿈을 발견하고, 우리를 보고 회복해야 됩니다. 왜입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이에요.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능력적으로 부족해 보일지 모르고 돈도 금도 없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득 찬 자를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이죠. 육 절에 보시면 은과 금은 없지만이라고 기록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진정한 능력은 물질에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베드로가 당당히 말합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빈손일지 모르지만 하늘 보화를 가진 베드로였기 때문에 당당히 선포했다라는 거예요. 초대교회는 여러분 물질적으로 부족해 보일지 모르지만 예수님의 이름에 대한 믿음과 담대함으로 인해서 누구보다도 성령 충만한 공동체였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회복되어야 될 모습, 물질의 풍요보다는 예수의 이름에 대한 믿음이 가득 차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정말로 그리스도인이십니까? 그러면 여러분 외치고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을 외쳐야 될 것입니다. 어, 저희 부모님들이 씨씨씨 출신이에요. 씨맨 출신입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씨맨 뭐 집회를 자주 끌려갔었어요. 원치 않지만. 백문일답이라는 게 여러분 있습니다. 백 가지 질문을 하면 한 가지 답으로 계속 답하는 거예요. 그런 그 어떤 질문이냐. 당신의 꿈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당신은 무엇을 살아갑니까? 예수 그리스도. 당신은 오늘 왜 이 자리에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바로 세상에 감당하지를 못하는 곧 하나님의 놀라우신 권위와 능력의 이름을 말합니다. 여러분 따라해 볼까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여러분, 고대 세계에서는 이름이 단순히 호칭이 아니라 그 사람의 본질과 성품, 권위, 능력을 의미했어요. 그 이름 뜻 안에 엄청난 의미가 부여되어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여러분들의 이름의 뜻은 무엇입니까? 에, 저는 한자로서의 마루종의 영화 영자를 써서 어, 예수님을 잘 믿는, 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마루 같은 존재가 되라는 뜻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한다라는 건 예수님이 그 자리에 임한다라는 걸 여러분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드러났다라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이 이름은 단순한 그런 이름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모든 걸 감당하신 주님의 권세가 담긴 능력의 이름이라는 거예요. 빌립보서 이 장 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도 모든 무릎을 꿇게 하신 이름, 이 이름을 모든 무릎을 꿇게 하며 모든 이름이 주라 시인하는 이름이라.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 둘째, 예수 이름을 통한 믿음의 실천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베드로는 예수의 이름을 선포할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오른손을 잡아서 일으킵니다. 칠 절에 한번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여러분, 앉은뱅이에게 손은 절대적인 신체예요. 예, 앉은뱅이에게는 다리를 못 쓰니까 손이 절대적인 육신입니다. 그 손의 중심인 오른손을 잡았다라는 건 중심을 잡고 일으켰다라는 거예요. 믿음은 단순히 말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면서 베드로는 손을 붙들고 일으켜 세웠다라는 것이죠. 그 순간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임하셨다라는 거예요. 곧 발과 손에 힘을 얻었다라는 거, 믿음대로 실천하니까 힘이 들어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의 이름에는 단지 이 문제를 해결해주는, 고통을 덜어주는 그런 위로가 아니라 삶 전체를 변화시키는 위로, 삶 전체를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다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의 이름을 믿고 선포하시고 실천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에 줄 은과 금은 없을지라도 예수의 이름을 가진 자들이에요. 가족에게, 자녀에게, 친구에게, 그리고 쓰러진 이웃들에게 예수의 이름을 선포해야 되고 손을 내밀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의 말과 행동이 누군가를 붙잡고 일으킬 수 있는 믿음의 손이 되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예수의 이름을 여러분 제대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팔 절부터 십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띠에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자, 치유가 일어났습니다. 치유가 일어났는데 그 다음에 어떤 사건이 있느냐? 여러분, 치유는 단지 육신의 회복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삶 전체가 달라지는 전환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난 사람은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 살아가게 됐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보시면 미문에 앉아있던 이 앉은뱅이가 그들과 함께 성전 안으로 들어갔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이때껏 이전까지 문 밖에만 거하던 자였어요. 거룩함과 삶의 경계에서 거룩함을 전혀 모른 채 하나님과 관계치 않고 단지 성전 곁에서만 머물렀던 사람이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회복을 얻으니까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성전 안으로 들어갔다라는 거, 예배의 중심으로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단지 발이 나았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신분이 달라지고 영적 관계가 달라지고 그 사람의 정체성이 달라졌다라는 거예요. 구약 시대 가운데 몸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성전에 들어갈 수 없었는데 예수의 이름은 어떤 사람이라도 성전 안으로 끌어당길 수 있는 은혜의 이름이 된다라는 거예요. 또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송한다라고 기록했습니다. 걷는다라는 건 여러분 삶의 회복이 일어났다는 거죠. 뛰었다라는 건 뭡니까? 기쁨과 이 삶에 정말 넘칠 수 없는 그 주체할 수 없는 그 마음이 생겼다라는 거. 찬송은 하나님께 향한 마음이 생겼다라는 거. 그 삶의 변, 그 변화가 하나님을 찬송하기에 완전히 틀어졌다라는 걸 말하는 거예요. 몸에 일어난 것이 단순히 회복이 아니라 영혼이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졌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구원의 증거라는 거예요. 예수를 만난 사람은, 예수의 이름을 경험한 사람은 여러분 반드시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 마지막 셋째는 바로 세상 가운데 믿음의 사람으로 살길 항상 소망해야 되고 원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모든 백성이 변화된 앉은뱅이를 보고 놀랍니다. 왜냐하면 늘 성전 미문 앞에 앉아서 구걸하는 사람, 그 사람으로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가 근데 앉은뱅이가 아니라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찬양을 합니다. 그가 바뀐 모습이 은밀한 변화가 아니라 공적이고 확연한 증거로서 드러났다라는 거예요. 모든 이가 그 앉은뱅이 바뀐 그 모습을 보았고 느꼈고 생각하고 체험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수의 이름으로 변화받은 사람을 여러분 복음의 증인으로 삼으신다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진정한 변화는 자기 안에서만 머물지 않고 삶으로 간증하고 주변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를 만나기 전과 만난 후 내 삶의 차이가 얼마나 있으십니까? 내 삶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 은혜를 보고 경험하고 생각하고 찬송하는 변화가 과연 나에게 있으십니까? 분명한 건 우리가 예배당에서 찬양하고 있다면, 예수의 이름을 부른다고 한다면 그건 단순히 감정의 표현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난 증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살아난 증거를 이 예배당에서만 멈출 수 있느냐? 그러지 않는다. 자기 삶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표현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단지 앉아있는 자로서 남아있을 수 없습니다. 예수의 이름은 우리를 일으켜 세웠기 때문에 세상을 향한 복음의 증거자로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세우셨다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전 미문 앞에 앉아있는 사람, 이것은 사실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겉으로는 살아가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 마음은 마비되었고 삶의 방향도 잊은 채 앉은뱅이처럼 마냥 구걸하는 그런 인생. 그러나 예수의 이름에 집중할 때 우리는 단지 위로받는 것이 아니라 일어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어난 우리가 성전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걸으며 뛰며 찬양하면서 예수의 이름으로서 세상을 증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도 이 시대에게 앉은뱅이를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우리는 얼마나 이 이름에 주목하고 계십니까? 우리 주변에 일으켜 세워야 할 사람들, 주의 이름으로 손을 내밀고 세우고 계십니까? 우리의 신앙도 여전히 미문 앞에만 멈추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의 이름에 주목하시길 바랍니다. 또 그 이름으로 말미암아 쓰러진 자를 일으키시고 주의 교회를 세우시고 삶의 자리에서 복음의 증거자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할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한 주 살아가는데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한번 옆에 같이 인사할까요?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합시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의 삶을 일으키시고 걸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의 이름으로 손을 내밀 때 하나님 놀라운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드러나 주님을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의 이름이 단순히 그 이름이 아니라 내 삶을 변화시키고 주변 모두를 변화시킬 이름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 실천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찬송가 삼백삼십오 장, 아, 이건 있다고. 이건 있다고. 마지막 찬양 다른 거 합니다. 교회 소식을 좀 전해드릴게요. 예배 끝난 다음에 직원회가 진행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다음 주 돌아오는 주일날 두 시 예배는 그냥 정상적으로 드리는데 네 시에 저희 교회에서 행사가 있습니다. 나라사랑 구국기도회 및 거제 남북사랑 한마음 대회라는 것을 하는데 이런 거 저희 교회에서 처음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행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또 기도해 주시고 또 많이 참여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 전교인 수련회가 유월 삼십일부터 칠월 이일까지 진행이 되어지는데 십자가 컨퍼런스에 참여합니다. 그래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내일